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11일 일요일인데요. 희준이가 무엇을 하고 있게요? 바로바로 희준이 지금 과천과학관에서 그림대회에 나왔어요. 이게 바로 롯데에서 개최하는
야!
어린이 환경미술대회랍니다. 주제는 뭔가요?
주제는 바로 지구를 지켜라!
바로바로 Dear My Planet 이랍니다.
아.
우리는 지구에게 어떤 것을 해줘야 할까요? 그리고 어떤 것을 요구해야 할까요? 지구를 어떻게 환경 보존을 해야 할까요?
상식을 말해주세요.
그래서 희준이가 지금 현재 그리고 있는 그림은 지구와 엄마와 희준이,
지구와 아마 무슨 뭐라는 거죠?
희준이, 엄마랑 희준이가 우주에서 쓰레기 줍는 건 거예요?
따따뚜따뚜 따따뚜따뚜 아니요?
그러면 희준아 이쁘게 그려주세요.
따뚜따뚜 아, 별 원래 이거 그리는 거요.
그래요?
따뚜따뚜 나노는요. 나도 좋고.
아, 지구가 인상 쓰고 있었구나, 아파서.
응, 슬퍼하고 있어요.
지구 온난화로 그래서 지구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덮여 있어요.
네. 지구 온난화로 지구가 아파요?
네. 이게 지구 온난화의 주- 줄이에요.
그런 거예요?
지구 온난화의 줄. 이거를
이러, 이렇게, 이거 표현하는 거 어때? 이렇게 목욕탕 표시하는 거 어때? 이렇게 열나, 열난다, 이렇게. 목욕탕 표시. 이렇게 빨간색으로 칠할 거야?
희준이가 하게 두세요.
그래, 아, 아니, 조언을 해주는 거죠, 저는.
지구 온난화다. 와우! 이게 바로 지구 온난화예요. 지구 온난화.
여기 햇빛이 너무 들어가지고.
지구 저는 핫핑이 너무 좋아가지고 지구 온난화를 지구 온난화를 지구 온난화를 지구 온난화를 지구 온난화를. 음, 음,
희준이 말고도 친구들이 아주 많이 왔는데요. 한번 둘러볼게요. 그냥 마음대로 자유롭게 자리를 깔고서 그림을 그리면 되는 시스템이에요. 지금 여기는 과천과학관 안- 앞이랍니다. 아이들이 무척 많이 참가했어요. 저는 이 그림 대회를 어떻게 알았냐면요. 저는 참고로 희준이 엄마고요. 인터넷을 통해서 <laughs> 찾아보았어요.
뭐라는 거죠? 그걸 설 그걸 왜 물어봐요? 와 똥개 방송이네요. 이따
궁금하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려야죠.
으아!
친절히.
유튜버 재질이 좀 있네요.
이트
유튜버 재질이 좀 있으시네요.
감사합니다.
이트로 빨리 바보 이트로 빨리
이거 참고로 제 핸드폰에 용량이 별로 없어서 촬영이 얼마 안 되니까 짧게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빨리.